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깊은 진리의 여정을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혹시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공유를 통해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날 한 노부부가 맥도날드에 들어와 젊은이들이 식사하는 테이블 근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카운터로 가서 일 인분의 식사를 주문했습니다. 자리로 돌아온 그는 햄버거 포장을 조심스럽게 열고 정확히 반으로 자른 뒤 아내의 앞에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감자튀김의 개수를 하나하나 세어 똑같이 둘로 나누었습니다. 콜라컵에는 빨대 두 개를 꽂아 두 사람 사이에 두었죠. 할머니는 자신의 몫인 햄버거 반쪽을 먹기 시작했지만 할아버지는 그저 아내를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가끔 콜라를 한 모금 마셨지만 음식에는 전혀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 모습을 안타까운 마음으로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한 젊은이가 다가와 공손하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저희가 식사 한 세트를 더 사드려도 될까요? 그렇게 나누어 드시지 않아도 되도록요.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친절하게 대답했습니다. 고맙지만 괜찮아요. 우리는 모든 것을 함께 나누는 것에 익숙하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여전히 한 입도 먹지 않고 아내가 식사를 즐기는 모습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젊은이는 다시 한번 다가가 권유했습니다. 이번에는 할아버지가 대답했습니다. 정말 고맙지만 우리는 모든 것을 나눠 쓰는 게 정말 좋답니다. 젊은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물었습니다. 그런데 어르신, 무엇을 기다리고 계시는 건가요? 할아버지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틀리, 때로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닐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는 주님 안에서 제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발견하는 여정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누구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분에게 나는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금 깊이 탐구하고 싶은 갈망이 제 안에 있습니다. 성경적으로는 많은 정확한 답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아직 명확하게 보지 못했거나 경험하지 못한 무언가를 더 깊이 탐구하고 싶습니다.
이 갈망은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 믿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세 장과 히브리서 다섯 장을 통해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세 장에서 육신에 속한 그리스도인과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영에 속한 사람은 자신이 거듭났음을 알고 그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반면 육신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삶의 수준 이하로 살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각, 생각, 느낌에 의존하여 살아갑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 말이죠. 교회 안에서조차 회의적이거나 신중한 태도를 불신앙이나 순종의 부재가 아닌 마치 미덕인 것처럼 포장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역기능적인 것에 미덕의 이름을 붙이는 순간 우리는 그것이 우리 삶에 머물도록 허용하는 셈이 됩니다. 머무는 것을 넘어 뿌리내리게 하여 결국 그 사람의 인격 자체를 형성하도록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육신에 속한 신자는 거듭났고 천국에 갈 것이지만 예수님이 이루신 일과는 별개로 자신의 감각과 의견에 따라 살아갑니다. 삶에 예수님의 향을 살짝 뿌린 것 같지만 삶의 핵심과 영혼은 예수님이 아닌 것이죠. 바울은 이 두 유형의 영적 식단을 통해 이를 설명합니다. 육신에 속한 신자, 즉 영원히 그리스도 안에 어린아이로 머무는 사람은 젖을 먹습니다. 반면 그리스도 안에서 힘과 충만함에 이른 성숙한 사람은 단단한 음식 즉 고기를 먹습니다. 히브리서 다섯 장에서는 이 성숙의 개념을 더 깊이 다룹니다. 성숙한 사람은 단단한 음식을 먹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성경이 젖과 상추를 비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젖과 당근 혹은 케일을 비교하지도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적 음식은 젖과 고기입니다. 말씀의 고기는 그것을 올바르게 섭취했을 때 사람을 성숙하게 만들고 나아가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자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르치는 자란 공식적인 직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고린도전서 세 장을 다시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갓 믿기 시작한 신자가 어린아이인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한 살짜리 아기는 귀엽지만 스무 살이 되어서도 아기처럼 행동한다면 그것은 문제가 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놀랍게도 그는 당시 다른 어떤 교회보다 성령의 은사가 활발하게 나타났던 고린도 교회에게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은사를 행할 수 있다는 사실이 그 사람의 성숙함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시기, 다툼, 분열. 이것들은 그저 평범한 인간의 경험이 아닐까요? 그러나 바울은 이것들이 바로 당신이 육신에 속해 있으며 단지 인간처럼 행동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당신이 거듭났을 때 당신은 성경이 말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한 장에는 육 일간의 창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거듭난 그 순간은 인류 역사상 유일하게 새로운 것이 창조된 순간입니다. 당신 안에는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당신은 절대적인 능력과 절대적인 겸손함 속에서 예수님처럼 살아갈 자격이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입니다. 겸손해 보이는 열등한 생각들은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는 가장 교묘한 형태의 교만일 수 있습니다. 이제 히브리서 다섯 장 십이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이 구절은 우리에게 젖과 고기의 차이를 명확히 알려줍니다. 젖은 무엇입니까? 위로와 안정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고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의의 말씀입니다. 의의 말씀은 변화를 촉진하고 도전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나의 의로운 삶의 방식, 생각, 그리고 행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젖은 다른 누군가에 의해 이미 소화된 음식의 결과물입니다. 하지만 고기는 당신이 직접 가게에 가거나 사냥을 해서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소화한 것을 받아먹기도 하지만 스스로 직접 음식을 구합니다.
위로는 삶의 필수적인 부분이지만 만약 내가 위로가 되는 말씀에만 끌린다면 나는 나의 영적 미성숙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 성숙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안에 잘못된 생각과 인식을 직면하게 하는 성경의 말씀 속으로 뛰어들고 싶다. 나는 조정받고 싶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진정성 있게 살고 그리스도의 성품이 나를 통해 드러나기를 원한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합니다. 첫째, 말씀의 고기는 성숙한 사람들을 만들어내고 그들은 마땅히 다른 사람을 가르쳐야 합니다. 둘째, 그들은 감각을 통해 선악을 분별합니다. 우리의 몸은 단순히 늙고 죽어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의 몸은 주님을 인식하는 도구입니다. 이것이 시편 기자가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라고 고백한 이유입니다. 예배자로서 정기적으로 주님의 임재와 영광 안에 거하는 시간을 보낼 때 우리의 육체적 욕구가 재조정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임재와 말씀을 향한 갈망이 우리 안에 생겨납니다. 아침에 일어나 아침 식사를 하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이 영적 식욕이 우리 삶의 일부가 됩니다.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의 순간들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을 통해 기준을 세우고 혼자 있을 때 다시 발견할 수 있는 영적 최고점을 경험하십시오. 그 임재 안에서 우리의 삶은 재구성됩니다. 우리는 한 번의 예배로 모든 것이 해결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에 깊이 스며들어 삶의 어느 부분을 들여다보아도 하나님의 손길이 일하고 있음을 볼 수 있는 그런 삶의 방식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위조지폐 감별사들은 위조지폐를 연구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진짜 화폐만을 연구합니다. 그들은 위조지폐를 보았을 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정확히는 몰라도 자신들이 연구해온 진짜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을 즉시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시간을 두고 분석하며 무엇이 다른지 찾아냅니다. 처음에는 그저 느낌이 좋지 않다는 감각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와 예배의 특권에 더 깊이 잠길수록 우리는 무언가 옳지 않다고 느껴질 때 그것을 인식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의 감각이 훈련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제가 정말 나누고 싶었던 로마서 다섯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로마서 네 장이 믿음의 장이라면 다섯 장은 은혜의 장입니다. 율법은 요구하지만 은혜는 가능하게 합니다. 은혜는 우리의 인간적 능력을 넘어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줍니다. 그리고 여섯 장은 구원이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를 보여줍니다. 로마서 다섯 장 십칠 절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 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하리로다. 창세기에 첫 사람 아담이 있었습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선악과를 먹었을 때 죽음이 인류뿐만 아니라 그가 다스리던 땅의 모든 것에 임했습니다. 저주가 풀어졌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죽음이 왕 노릇했다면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 생명이 얼마나 더 확실하게 왕 노릇하겠느냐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아담이십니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을 때 그분은 죽음에서 부활한 첫 번째 사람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셨지만 나사로는 다시 죽었습니다. 성경에서 부활한 다른 모든 사람들도 다시 죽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릅니다. 그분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이라고 불립니다. 부활을 통해 생명으로 태어나 다시는 죽지 않으실 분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함께 생선을 구워 드셨습니다. 그분은 부활했지만 여전히 물리적인 몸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안개나 유령 같은 형태가 아니라 벽을 통과하고 빛의 속도로 이동할 수 있는 물리적인 몸을 가진 분이셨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놀라운 사실 중 하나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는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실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아버지의 우편으로 승천하셔서 영화롭게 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삶에서 하시는 주된 사역은 우리를 예수님처럼 만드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전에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임하셨다면 성령님은 그들을 십자가로 향하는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시키셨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우편에 앉아 계신 영광의 그리스도가 아니라 말입니다. 요한일서 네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만큼이나 확실한 진리입니다. 다시 로마서 다섯 장 십칠 절로 돌아가 봅시다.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하리로다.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지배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열등한 인간적인 통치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모든 권한은 다른 사람을 더 잘 섬기고 사랑하게 만듭니다. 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하도록 사용하시는 도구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고 관계를 잘 관리하며 돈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다스립니다. 예수님의 주되심이 당신의 삶을 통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줌으로써만 주님께로 인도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승리하는 삶을 사는 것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제 로마서 여섯 장 칠 절입니다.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바울은 여기서 물세례를 통해 죽음과 부활을 설명합니다. 물탱크에 사람이 잠기는 것은 장사됨을, 물에서 올라오는 것은 부활을 상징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영안실에 있는 시신을 생각해 봅시다. 그 사람이 정욕으로 힘들어할까요? 탐욕스러울까요? 쓴 뿌리를 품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죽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처럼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에 대해 그 시신처럼 죽은 것이 실제라고 여기십니다. 나는 내 관점을 고수할 수 있지만 그것은 틀린 것입니다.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당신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습니까? 그 믿음과 똑같은 가치와 진실을 가진 것이 바로 당신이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믿으면서 이 사실을 믿지 않는 것은 자발적으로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열등한 현실에 근거하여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용서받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하지만 당신은 용서받았습니까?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당신은 당신의 역할을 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역할을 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진리를 받아들이십시오. 그 진리가 당신의 일부가 될 때까지 말입니다. 오늘날 우리 문화의 가장 큰 비극 중 하나는 자신이 여자라고 생각하는 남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남자라고 생각하는 여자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조롱이나 정치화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들에게는 치유와 해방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훨씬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듭난 신자들이 자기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만약 내가 하나님과 다르게 생각한다면 틀린 것은 바로 나입니다. 이 성경은 인쇄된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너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다고 말하는구나. 그렇다면 그 죽음과 부활이 가능하게 한 것도 믿어야 한다. 내가 그리스도를 영접했을 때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죄에 대하여 죽었다. 물론 우리가 거듭났을 때 죄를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죄를 즐길 수 있는 능력이 사라졌을 뿐입니다. 화가 나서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고 운전하며 가는데 그 생각이 머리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하늘의 사냥개가 우리를 쫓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놀라운 선물입니다. 이 놀라우신 성령님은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부활하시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신 영화로우신 그리스도처럼 만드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와 같은 사명을 주실 때 그것은 그분이 우리를 어떤 존재로 만드셨는지를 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에 걸맞은 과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체성에서 실패할 때 그것은 죄책감과 수치심에 빠질 시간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 대해 하신 말씀을 다시 붙잡을 시간입니다. 나는 스스로 힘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면 이 승리의 삶은 가능할 뿐만 아니라 필연적인 것입니다. 이 진리들이 단지 신학적 동의를 넘어 당신의 존재의 일부가 되게 하는 방법은 이 살아있는 말씀과 씨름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내가 죄에 대해 죽었다고 말씀하시는구나. 하지만 나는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 주님, 주님이 옳고 저는 틀렸습니다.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말씀을 붙잡고 읽고, 기도하고, 적어보십시오. 주머니에 작은 카드를 넣고 다니며 하루 종일 되뇌십시오. 나는 죄를 지을 능력이 없는 저 죽은 시신과 같다. 이것이 내 삶에 일어난 구원의 실제다. 그것을 기도하고 묵상하십시오. 그 말씀이 당신의 마음과 생각 속에서 굴러다니다가 마침내 당신의 본능적인 반응의 일부가 될 때까지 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승리의 열쇠입니다. 약한 자는 강하다 말하게 하라. 왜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를 긍정적인 태도로 바쁘게 만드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자신의 고백이 미치는 영향력에는 심오하고 강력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언제 약한 자가 자신을 강하다고 말해야 할까요? 바로 약함의 절정에 있을 때입니다. 즉, 내가 그 순간 느끼는 것과 정반대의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는 부드러운 긍정적인 생각으로 그 감정을 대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입에서 나오는 선포로 맞서는 것입니다. 아니, 나는 강하다. 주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주님이 보시는 그대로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여기게 하옵소서. 이 시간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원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마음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과의 평화를 찾기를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들은 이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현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연약한 죄인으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새로운 피조물, 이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심겨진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나타나게 하시고 생명 안에서 왕 노릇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과